아직도 낳고 있는 거야.
와, 씨, 대박이다. 반드시 세워봐. 잠자리가 알을 낳습니다. 깜짝 놀랐습니다.
잠자리 원래 아래 있어.
처음 봤습니다.
오, 대박.
야, 이거 유튜브 올려야겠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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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이야, 집중해.
유튜브 올려?
아니, 몰라. 와, 잠자리가 알 낳는 거 본 사람.
우리 맞죠?
우와, 지금도 낳고 있어.
우와, 팔 아프다.
팔이 아파? 가만 있어봐. 다른 사람들 좀 보게. 우와.
유튜브 올릴 거야?
지금 일 분이 넘어가는데 내가 핸드폰 가지러 간 사이에도 알을 낳고 있어요. 잠자리를 우리 동이, 아들이 자, 잡았는데 잡고 있는데 갑자기 알을 낳아요. 이게 무슨 일인가요?
잠자리가 알이 나왔어요.
알을 못 뺏겨 낳는 것 같은데. 와, 아직도 나 한 삼 분째 낳고 있는 것 같아. 아, 웃겨서 내가 진짜 뭐라 할 수가 없네.
아, 이제 곧 죽은 것 같은데요?
아니야, 아니야.
한번 손 대봐. 아직도 엄청 살아있어.
와, 신기해. 알을 지금, 야야야야.
예. 그 발에다가 발, 손 발에다가 손 이렇게 하고 살아있잖아.
막 만진다. 우와.
대박.
아니, 옆에 이렇게 실잠자리를 날려주고, 고치잠자리를 날려주고 하려고 했더니, 아직도 나 지금 일 분 넘었어.
아, 안 이런, 알이 나요.
한 삼 분째 알 낳고 있어. 또 낳고 있지?
알이 낳고 있어요? 알이 엄청 많이 낳고 있어요.
백 개 낳나? 좀만 참아봐. 우와, 자세히 보여주고 싶다.
엄청 많이 낳고 있네요.
잠깐만, 조용히 봐.
엄청 많이 낳고 있네요.
네, 조용히 봐. 자세히. 자, 잠자리가 알 낳는 모습 보고 싶으신 분은
뭔가 검은색, 갈색이 좀 여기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요?
오줌 싸듯이 계속 나와요. 힘들어?